수요, 전력 수요 감축 지원금에 관련된 문제인데, 뭐 우리 저, 그 기업들을 대상으로 전기를 사용하는 기업이 전기를 쓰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감축 지원금을 주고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. 다 아시겠지만 그 지원금이 어, 기업들에게 돈을 퍼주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시각들이 간혹 들려옵니다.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기업들은 산업용 전기요금이라고 해서 뭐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싼 전기요금으로 공급받고 있으니까 결국 지원을 이미 받고 있는 상태다. 거기다가 감축 지원금까지 준다면 이중 지원이 아니냐 하는 그런 비판이고요.
근데 어, 우선 처음에 출발점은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. 저희가 어, 뭐 삼천억 원 이상 되는 돈을 올해는 이제 저기 수요 관리하는 데 썼습니다만, 아, 그 부분은 사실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수요 예측 능력을 저희가 좀 개발하고, 어, 또 공급을 더 미리미리 좀 대기시키는 능력을 통해서 어, 그것은 지속적으로 줄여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 돈을 쓴 것이 잘 왔다는 게 아니라 그 돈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줄여나가기 위한 노력은 병행하겠다라는 이제 전제를 깔고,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그게 그 감축 지원금이라고 그러셨지만 사실은 그게 뭐 지원은 아니고요. 보상, 일종의 뭐 피해 보상 비슷한 개념이죠. 어, 용어가 정확하게 용어도 약간 좀 오해를 갈 수 있는데, 그러니까 무슨 그 혜택을 주는 게 아니라 수요 관리에 참여를 함으로 인해서 기업이 입은 손실을 일부 보상해 주는 것이다. 이런 개념이거든요. 그러니까 기업에게 득을 준 건 아니고 손해를 좀 덜 손해보게 해준 거다. 이런 개념으로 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수요관리 그, 그, 그 돈을 받은 기업이 대기업이냐, 뭐 중소기업이냐, 또는 많이 받은 기업이냐, 조금 받은 기업이냐, 그거는 따지기 이전에 피해 본 거에 대한 손해를 보상해 준 거다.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, 에, 뭐 이건 이제 학계에서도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그 수요, 어, 관리 제도의 의미에 관해서 예를 들면 발전소를 충분히 져서 올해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한 뭐, 뭐 원전이든 뭐든 발전소가 한 뭐, 어, 뭐 열 개쯤 더 있어가지고 펑펑 그냥 그 예비력을 저 크게 가지고 있으면서 발전소를 쉬게 하는 게 낫냐. 왜냐면 발전소 하나 질 때마다 조 단위로 들어가지 않습니까? 과연 그게 더 싼 거냐. 아니면 발전소를 좀 덜 짓더라도 필요할 때 수요 관리로다가 돈을 쓰는 게 더 국가적으로 싼 거냐. 이거는 좀 뭐 따져봐야 되는데, 어 뭐 학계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적정한 양의 수요 관리를 하는 것이 오히려 어 더 경제적이다. 그리고 그건 뭐 선진국도 그렇게 하고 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.